어때요?
일단은 지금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서 좀 민망하긴 한데 일단 한번 저희가 진짜 궁금했던 테슬라 모델 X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 refresh가 어떻게 됐는지, 그 전 모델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Look, I don't want to talk. How you try and press the kid and really you was soft. All you know is capping, homie, you don't know the law. Pedal to the metal, you ain't catching me in park. I just hit the start. I don't want to speak. Talking all that good, so I just hit you with the plays. Running up the score like Tyreek, I'm going deep. Watch me how I'm saucing, I be spreading it with ease. You gon' see the peace. You gon' see the flex when you hear these writtens. Trust me, you know the difference. I got a long ways to climb before you see a slippage. I see the process and the journey I'm supposed to be, but perplexed, cause I don't really see nobody close to me. Hopefully.
지금 제 눈앞에 보면은 모델 X 신형 refresh가 있고 모델 S도 있고 그리고 모델 3, 모델 Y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실제로 계약했었던 모델 X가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X가 어떻게 변했는지 일단 멀리서도 지금 보이는데 이제 압도적으로 딱 보여요. 눈에 딱 모델 X가 팔코닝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볼 때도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특징이 있죠. 야,
편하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오늘 진짜 피곤했는데 요즘 저희가 영상을 잘 못 올렸던 것도 이제 육아를 하고 나서 너무 바쁘다 보니까 영상도 잘 못 찍었는데 일단 한번 제가 영상을 찍어보고 계속 저희
설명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일단은 제가 한번 테슬라 모델 X부터 딱 들어오자마자 X밖에 안 보여요. X를 계약을 했고 실제로 X 이제 연락이 왔어요. 이제 인도를 할 거냐 안 할 거냐 인도로 왔는데 한번 좀 긴장이 되고 떨리기도 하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테슬라 부스 전시장에 왔고요. 지금 제가 모델 X가 제일 궁금했고 그 전 모델이 지금 현재 모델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뒤에 보이는 것처럼 모델 X가 바로 눈앞에 보여 있는데 제가 원래 계약했던 거는 흰색 차량이에요. 흰색 차량이고 실내 화이트, 그리고 6인승이 아니라 7인승을 옵션을 선택을 했는데 지금 눈앞에 보이는 차량은 파란 색깔의 이제 6인승 시트가 이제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영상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일단은 뭐 여러분들도 많이 봤겠지만 가장 큰 차이가 범퍼의 모습이 달라졌고 그리고 뒤에 모습이 살짝 달라졌는데 뭐 많이 봤던 모습이에요. 그래서 뭐 엄청나게 뭐 엄청 기대가 느껴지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실제 모습을 보니까 확실히 멋있습니다. 그 전 모델에 비해서 안개등이라든지 그 범퍼 하단 쪽이 더 깔끔하게 확실히 에어 바람이 들어가는 공기 역학적인 흐름을 통해서 좀 더 차량이 좀 날렵하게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쪽이 좀 내려왔다고 하더라고요. 본네트가 원래 안쪽으로 밑에 쪽으로 더 내려왔다고 하는데 확실히 범퍼나 앞쪽 모양이 좀 더 깔끔해진 모습이 확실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항상 얘기하지만 테슬라는 뭐 단차가 뭐 문제가 심하다고 하는데 일단 한번 둘러보면서 단차가 어떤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게 신형 모델로 넘어오면서 원래 그 전 모델에는 여기 안쪽이 좀 뜨고 좀 가니쉬가 좀 문제가 좀 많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지금 안에를 보니까 이 부분이 확실히 전 모델에 비해서 개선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차를 이제 출고를 했을 때 이런 부분이 좀 많이 튀어나오거나 이러면 신경을 많이 쓰이는 부분도 있는데 그 전 모델에 비해서는 확실히 개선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이제 휠 사이즈가 굉장히 커 보이면서 안쪽 캘리퍼가 이제 좀 달라진 모습. 원래는 색상이 이 빨간색이 아니지만 신형 리프레시로 넘어오면서 이런 색깔이 좀 더 추가가 됐다. 그리고 모델 X가 이제 에어서스가 들어가가지고 모델 3나 모델 Y에 비해서는 승차감이 좋지만 그 전 이제 리프레시 되기 전 모델과는 큰 차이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시승을 통해서 저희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런 걸 보긴 봐야 되는데 일단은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있고, 그리고 단차 같은 것도 솔직히 지금 보면은 크게 뭐 사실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지금. 그리고 뭐 리프레시를 넘어오면서 이런 부분 크롬 같은 게 다 크롬 delete가 되면서 블랙으로 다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실내도 한번 타보긴 할 텐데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근데 이거는 비 오면 다 맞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타는 중간에는 덜 맞을 수 있지. 근데 여기 물이 고이면서 흘러내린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게 다 좋은데 비 올 때가 이제 물이 흐른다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더 좀 보완을 해줬으면 하는데 아마 이제 리프레시랑 그 전 모델이랑 똑같은 제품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이거 문 열고 트렁크 열면은 비가 완전 다 들어가겠다.
그치. 이게 비가 다 안으로 들어간지. 오늘도 지금 비가 왔는데 비가 오는 날 문을 열게 되면은 다 실내로 물이 들어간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이쪽 3열 시트를 연 상태에서 트렁크를 보니까 거의 생각보다 뭐 트렁크가 넓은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좁네.
그 3열을 다시 피면은 유모차를 싣기도 되게 애매한 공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골프백 같은 경우에도 뭐 많이 실을 수 있는 사이즈는 아니고 제가 볼 때는 하나 아니면은 꽉꽉 넣어서 두 개 정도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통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퍼포먼스런 모습을 많이 보여줘요.
저거 할 때 이게 사람들이 별로 안 보니까 그냥 이걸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트렁크를 일단은 자세히 보면은 진짜 좁아요. 생각보다 많이 좁고 실내 공간은 생각보다 깊어요. 그 영상을 볼 때보다 확실히 실내가 더 깊고 양쪽으로 닫았을 때는 여기가 막혀있기 때문에 골프백은 들어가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골프백은 들어가진 않고 그냥 약간의 짐을 어느 정도 실을 수가 있는데 3열을 폈을 때 솔직히 이 공간은 좀 아쉽긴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그리고 한번 3열을 한번 타볼게요. 제가 제 키가 이제 175인데 여기 위에가 닿아요. 위에 닿고 그래도 못 갈 정도는 아니다. 어디 뭐 장거리는 힘들겠지만 한두 시간은 탈만하다. 성인 남자여도 생각보다 그렇게 불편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3열에서 봤을 때 이런 공간이 좀 막혀 있으니까 좀 답답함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한 2열을 앉아보도록 할게요. 이게 6인승 2열 시트하고 7인승 5인승하고 시트가 달라. 근데 이게 좀 불편하다고 했거든?
음.
왜냐면 이 공간이 되게 좁아서 여기가 되게 좀 좁다고 막 그렇게 좀 다리 공간이라든지 좀 넓진 않다는 느낌을 준다고 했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나쁘진 않고 탔을 때 그렇게 불편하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자, 그리고 2열에서 봤을 때 전면 모습은 유리가 진짜 앞유리가 엄청 엄청 넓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확실히 확실히 다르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 이제 2열에서 앉았을 때 이 밑에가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보니까 그렇게 생각보다 작진 않아요. 작진 않은데 시야가 밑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뭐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시청하기에는 좀 불편함이 있지 않나. 그냥 잠깐의 뭐 화면을 볼 정도? 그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요. 이런 건 솔직히 하차감이 최고죠. 이렇게 내렸을 때 그런 하차감이 최고이기 때문에 이런 팔코닝 X의 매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이제 이분들이 나오면 제가 이제 1열까지 앉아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딱 앉았을 때 느낌은 핸들이 제일 달라진 게 눈에 확 들어오거든요. 지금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요크 핸들이 확실히 싸지 요크 핸들보다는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지금 만져보니까 훨씬 선도 깔끔하고 좀 약간 그립감도 더 좋은 것 같고.
음.
근데 사실 이게 불편하다고 하는 게 위에가 없기 때문에 뭐 유턴을 한다든지 주차를 할 때 되게 불편하다고 했고, 이거 왔었어?
음. 저번에 세차할 때 하나 이거 왔었는데. 하나 왔었는데.
좀 튜닝돼 있던 거.
어.
근데 그런 것도 되게 어떻게 보면 불편함이 있지만 시야가 확실히 이 전면 이제 계기판이라든지 거슬리는 게 확실히 적긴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음.
그리고 왼쪽이 이제 왼쪽을 보면은 후진하는 거 D, R 이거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건데 그러니까 기어 변속이 이렇게 바꾸는 거니까 너무 불편한 거지.
어. 그거 없어졌어?
그게 없어져서 다 없어졌기 때문에 아니면은 다른 분들은 얘기 안 하는데 여기 밑에도 있거든.
아.
그러니까 여기 밑에 P, R, N, D가 있어.
아, 있다고?
여기 밑에 있어. 그래서 이걸 밑에 이쪽을 통해서 눌러도 되고 아니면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눌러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아.
그런 식으로 차이가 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이제 무선 충전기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제가 실수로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문이 닫히네요. 지금 보니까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확실히 1열 공간이 개방감이 딴 데서는 확실히 넓어요. 확실히 넓고 유리가 여기 위에까지 있어요. 근데 단점이 여름에 굉장히 덥고 유리에 스톤 칩이 생기거나 유리 교체할 일이 있다. 그러면 이 유리가 보통 150만 원에서 200만 원 하기 때문에 유리값에서 썬팅까지 하면은 굉장히 많이 비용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유리는 장점이자 단점이 교체 비용도 많이 나오지만 뭐 시야감은 확실히 좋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여기 진짜 넓다.
유리가 여기 위에 끝까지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 위에 끝까지,
야. 이 썬팅할 때 이거 다 해야 되는 거잖아.
보통은 여기 끝까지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끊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선 바이저가 이쪽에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고정시켜 주는 건데, 사실 이게 선 바이저가 이렇게 있다고 해가 여기 위에 있기 때문에 선 바이저가 이게 난 더 크게 나올 줄 알았는데 리프레시 모델에서도 크게 차이가 없다.
아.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 바이저 좀 더 크게 만들어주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좀 아쉽고, 일단은 실내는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프렁크 한번 볼게요. 프렁크 한번.
통풍이네. 구멍 뚫려 있어.
이 차의 장점이 엔진이었기 때문에 앞뒤 공간의 그런 이제 활용도가 높아요. 그래서 타이칸도 이제 앞에 프렁크 공간이 있었는데 공간은 솔직히 타이칸이랑 크게 별 차이는 없어요. 그렇게 넓지도 않고 그렇게 뭐 좁지도 않고, 여기에 그냥 뭐 조금 캐리어 가방 작은 거 그런 거 하나 넣을 수 있을 만한 공간이고, 이런 거는 뭐 자동으로 만들어주면 좋겠지만 자동이 아니라 그냥 다 수동으로 손을 열고 닫고 그렇게 하는 진행이 되는 거고, 그런 공간은 솔직히 그렇게 막 엄청 넓거나 엄청 좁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작은 가방이나 쇼핑백 그런 거를 그냥 넣을 만한 공간이다. 근데 확실히 다른 현대 기아차보다는 확실히 넓은 프렁크 공간을 갖고 있어요. 이따가 EV9도 볼 텐데 그 실내 공간이 트렁크는 확실히 압도적으로 넓어요. 이런 공간이. 그리고 이 색상이 이 블루가 조명 때문에 그런 건지 더 밝아 보여요. 뭔가 밝아 보이고, 그리고 진짜 이게 왜 이렇게 차를 만들었는지 저는 모르겠지만 이 부분에 용접이 진짜 이게 이은 게 있네요. 진짜 차가 이게 쭉 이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가 끊겨 있어.
그러네.
그 전 모델에서도 이런 현상이 있었는데 리프레시 된 모델에도 똑같다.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좀 개선이 되거나 아니면 좀 마감을 좀 깔끔하게 했거나 그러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아예 그냥 끊겨버렸네요. 여기서.
네, 우선 모델 X를 실제로 봤는데 너무 기대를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생각했던 딱 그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영상에서 많이 봐왔던 그런 느낌을 그대로 받았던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큰 변화는 전면부의 디자인이 안개등이랑 이런 밑에 하단 부분의 디자인이 좀 더 깔끔해졌다. 그리고 실내 요크랑 디스플레이가 변화가 됐다. 그거 말고는 사실 큰 차이가 없고, 아까 너무 정신없어서 통풍 시트를 확인을 못했는데 일단은 통풍 시트가 추가됐기 때문에 없는 것보다는 확실히 있는 게 더 시원한 부분이 있으니까 뭐 그 정도. 그래서 지금 이제 모델 X가 이제 인도를 할지 말지 빠르면 6월 달부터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사실 좀 아쉬운 거는 이 색상이 파란 색깔이 아니라 좀 인기 많은 검정이나 블랙이 왔으면 좀 더 어땠을까. 그리고 6인승만 있는 게 아니라 뭐 5인승, 7인승, 그래서 시트를 접었을 때 뭐 차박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까지 좀 확인됐으면은 좀 더 소비자들한테 선택하는 폭이 좀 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테슬라 모델 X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압도적인 비주얼이에요, 진짜. 저 위에 뒤에 파크링 열었을 때 그 모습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멋있고 다른 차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색깔이 확실히 드러나는 모델 X였던 것 같습니다. 자, 뭐 오늘은 모델 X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